안녕하세요. 미국 도시광부 금광호입니다. 자, 왕초보도 할 수 있는 전자기판 모으기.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막 통신보드 모으고 싶고 막, 응? 자, 막 금 번쩍번쩍이는 보드들 모으고 싶고 그렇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죠? 그렇지만 어, 쭉 이 취미생활을 하다 보면요, 들어옵니다. 그런 거 언젠가. 너무 성급해 할 필요 없어요. 어, 어차피 이게 업이 아닌 이상은요, 내가 시간 날 때 하면 되는 거고. 아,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가스레인지에다가 누룽지 끓여 먹는다고 올려놓고 까먹었어요. 누룽지가 더 누룽지가 됐네요. 어쨌든 음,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휘황찬란하고 거창한 거를 모으시려고 목표를 찾으면요, 구하기 힘들어요. 지쳐요. 일단 눈에 보이는 거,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혹시 아파트 사시면 아파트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찾으십시오. 자, 그런 것들 뭐가 있냐. 핸드 소형 제품들. 기판이 작다고 <clears throat> 나쁜 게 아니에요. 소형 기판에 어, 다기능을 넣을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이런 게 더 어, 집약, 과학이 집약돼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음, 그곳에는 분명히 더 많은 금과 더 많은 어, 값어치 나오는 반도체와 작업시간 단축과 적은 쓰레기와, 그쵸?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막 팔십 인치 테레비 뜯어가지고 나오는 보드 요만한 거 하나에다가 그 쭉 길다란 보드 하나인데, 물론 그분 보여요. 하지만 그 쓰레기 어떻게 감당하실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쉽게 가정집에서 제일 많, 집집마다 있잖아요, 이건요. 그죠? 옛날에 쓰던 이제 어 뭐 <laughs> 야, 이게 케이블 모뎀입니다. 케이블 모뎀. 케이블 모뎀. 옛날 거예요, 다. 이게 이제 시스코 라우터, 음. 링크시스 라우터 스위치요. 여덟 포트짜리. 요거는 <clears throat> 셋톱박스예요. 어, 이거 다 집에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옛날에 쓰던 것들 안 버렸다면은. 버리셨다면 주위 친구분들한테 물어보던 지인들한테 물어보던 어머님 아버님 댁에 한번 물어보세요. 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집에 아파트에서 아니면 가정 일반 가정집 아니면 뭐 쉽게 쉽게 한번 시도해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나 금 이런 거 계속 모으다 보면 이게 재산이 되거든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자, 이런 거 있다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링시스 어 여덟 개짜리 스위치인데요. 자, 판이 앞뒤로 있어요. 자, 여기서 나온 쓰레기 보여드릴게요. 어디였어? 떨어진 거. 어디였어? 아이고. 이렇게 세 조각 다 플라스틱이에요. 어? 어디가? 응. 다 플라스틱이에요. 대부분. 자, <clears throat> 음. 지금 보시면은 여기 금핀 보이시죠? 이거 금핀, 이 보드와 보드를 잇는 거에 금핀이 있고요. 어, 이거는 oscillator 같습니다. 사각형 oscillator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반도체가 하나, 둘, 셋, 넷 다 큰 게 다섯 개나 붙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실 때는 쓸데없는 그 메탈들은 다 빼주십시오. 그 이런 게 붙어 있으면 보드의 값어치를 저해할 수가 있거든요. 음. 자, 금방 안 나왔죠? 자, 다음으로 해볼 거는 이제 시스코 라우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clears throat> 음.
요 앞, 앞 커버, 뒷 커버. 이 모뎀 라우터 시토 셋톱박스가요, 제일 쓰레기 효율적으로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제일 기판은 효율적인 좋은 기판들이 나온 대표적인 아, 아이템들이에요. 자, 요 은색 커버 뒷면에는 분명히 작은 반도체나 이런 것들 들어있을 거예요. 음. 음. 이런 건 제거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어, 안 들어있네요. <laughs> 여기도 안 들어있네요. 근데 뭐가 아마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실리를 해놨겠죠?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또 라울에서 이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어, 옛날 케이블 모뎀, 그 케이블로 왜 광, 어, 한국에 왜 제가 기억나, 기억하는 게 이천 년도인가 저 초반인가 아니면 말인가 그냥 그 다세대 주택 들어가는 집집마다 한국 갔을 때 이렇게 막 검은 케이블 치렁치렁 매달려가지고 이따만하게 막 끌고 들어가는 거, 들어가 있는 거, 연결되는 거 봤거든요. 거기에 쓰던 모뎀이었어요, 이게요. 이것도 한번 빼볼게요.
이 판은 떼야 돼요. 이런 메탈이 달려 있으면은 이 기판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 정도까지는 괜찮겠는데 이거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궁금해요. 그래서 한번 떼어보려고요. 오우, 초롱성인데. 음. 자, 다음에 보는 걸로. 요런, 아, 요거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보드에 대해서. 자, 이거 이게 뭐 메탈이 많이 달렸고 저쪽에서 저급 기판이 아닙니다. 하, 하품이가, 아, 아, 저 저급 기판이 아니고요. 여기 보면 코너 비지에 달렸죠? 골드 라인 돼가지고. 어. 요게 달려있고, 그 다음에 뭐 얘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하나 때문에 얘가, 아, 고품위 기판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자, 얘가 만, 만약에 이제, 음, 요거 다 한다면 설명할게요. 뜯고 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셋톱박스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셋톱박스에서 기판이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역시나 두 조각의 플라스틱 답니다. 나오면서 바로 알루미늄 나왔고요. 방열판 여기 있으나 방열판 제거해 주세요. 아, 세라믹 비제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자 보자 다른 것도, 아, 요것도 제거해야 됩니다. 음. 이 안에서 카드가 하나 나왔는데 이게 아마 구동 카드 같아요. 어, 여기 보이시죠? 여기 금도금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거를 한번 떼어보자고요. 음.
자, 요런, 요런 것들이 이제, 아, 여러분들이 기판, 저는 기판과 그 다음에 금 추출용을 따로 모으거든요. 짝 작은 쪽기판에 금이 일단은 보이잖아요. 도금된 게. 그러면 그건 제 거예요. 제가, 예, 추후에 이제 개인 취미로 이제 금 추출할 걸 딱 모으는 거에 거기로 들어갑니다. 음. 아. 음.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따로 금 추출할 곳으로 따로 놓습니다. 이렇게 바로 금, 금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여기 이 뭐야 메모리가, 아니 저, 저 뭐야 어 칩이 어 만약에 이런 것들이 재활용 가능한 칩들이라고 하면 가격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어, 저희 어, 일반인들한테는 얘, 아, 해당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거 따로 팔아서 몇만 원씩 기판 하나에 뭐 이 삼만, 이만 원, 삼만 원 받는다 해도 그건 그 사람들 능력이잖아요. 다만 어, 이런 게 들어있다면, 만약에 여기 저기 그 메모리를 다시 할 수, 그러니까 어, 여기 엠씨유 칩들이 있어요. 그, 어, 이제 피, 이제 아이씨 칩인데 다시 그 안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시 rewrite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칩이 만약에 박혀 있는 보드라 그러면은 그런 거는 기판의 가치도 올라가지만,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금 추출하기 위해서 쓰는 보드가 아닌 판매용 보드가 돼요. 재활용, 재판매용 보드. 중국 분들이 와서 이걸 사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사실 저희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게, 이건 이제 그 기판 판매하시는 분들의 피땀 흘린 노하우거든요. 십 년, 십오 년간 하면서 우리는 이거 일반 반도체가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걸 볼 줄 아는 눈은 그분들의 재산입니다. 그런 거는 우리가 탐할 수는 없어요.
다만 계속 공부해서 그걸 본인 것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일단 그런 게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이런 모뎀, 라우터, 그 다음에 셋톱박스 뭐 그런 거래요. 어쨌든 이렇게 또 집에서 간단하게 왕초보분들이 할 수 있는, 아유, 요거 뭐 한 이십 분 정도 해서 이만큼 기판 모았어요. 아, 기분 좋잖아요. 이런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음, 큰 재산이 될, 될 겁니다. 예. 자, 이상 아, 미국 도시광부 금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